2021학년도 수능특강 수학1 2단원 지수함수와 로그함수 level2 문제풀이입니다. 자, 1번 그림과 같이 곡선 y는 2의 마이너스 x제곱 위의 점 A는 제2사분면의 점이다. 자, 점 A가 2사분면의 점이다. 그러면은 부호는 x는 마이너스 9, y는 양수고 뭐 이렇다는 소리겠지? 이때 점 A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다시 요 곡선과 만나는 점을 B, 점 B를 지나고 Y축에 수직인 직선이 다시 요 곡선과 만나는 점을 C라고 할 때 AB의 길이는 5라고 했어요. 자, AB의 길이가 5고 BC의 길이가 2분의 31일 때 양수 A의 값을 구하시오 라는 문제인데, 일단 A에서 시작을 하면 A를 뭐 P, 2의 마이너스 P제곱 일단 이렇게 볼 수 있을 거고, 우리 이 길이가 지금 얼마라 했지? 이 길이가 지금 5라 했잖아. 그러면 B점은, 자, 여기가 X좌표가 P라고 하면 B점의 X좌표는 어떻게 되냐면 이 길이가 5니까 여기는 P 플러스 5가 되겠죠. 그쵸? 그래서 B점은 X좌표가 P 플러스 5가 되고 Y좌표는 P 플러스 5를 여기 넣어주면 되니까 A에 P 플러스 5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됐나요? 그리고 C점은 다시, 자, C점은 X좌표가 P 플러스 5, Y좌표는, 자, C점 요 그래프에다가 P 플러스 5 넣어주면 되니까 2의 마이너스 P 플러스 5제곱 이렇게 나오겠죠? 이렇게. 자, 이랬을 때 우리 AB의 길이가 5라는 건 이미 이용을 했고 BC의 길이가 2분의 31이다 라는 것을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볼 건데, BC의 길이는, 자, B와 C의 Y좌표의 차이인데 또 누구와 누구의 Y좌표의 차이로도 볼 수 있지? A하고, 자, A점의 Y좌표 여기, C점의 Y좌표 여기니까, 자, 요 길이가 곧 BC의 길이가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A의 Y좌표와 C의 Y좌표의 차이를 통해서 구해줘도 되겠죠? 그래서 2의 마이너스 P제곱에서 2의, 자, 요거 마이너스 P 마이너스 5 마이너스 P 마이너스 5제곱 얘를 빼주면 얘가 얼마가 되는 거냐면 2분의 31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됐나요? 자, 2의 마이너스 P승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묶어주면 여기 1 빼기 2의 마이너스 P승으로 묶어내면 2의 마이너스 5승이 남는 거고 얘가 2분의 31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지. 그쵸? 2의 마이너스 P제곱에다가 1 빼기 2의 마이너스 5승은 2분의 1의 5승이니까 32분의 1이 되고 얘가 2분의 31. 그럼 여기 2의 마이너스 P승 곱하기 32분의 32 빼기 1이니까 얘가 2분의 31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그쵸? 자, 양변에 31분의 32 곱해주면, 아니면 어떻게? 일단 똑같은 거 지우고 32를 곱해주면 2의 마이너스 p제곱이, 자, 32 곱해주면 16이니까 2의 4승이 되겠지. 그쵸? 따라서 마이너스 p가 4가 되니까 p의 값은 마이너스 4가 나오는데, 자, 우리한테 구하라고 했던 건 p의 값이 아니지. 어떤 값 구하라고 한 거지? 우리한테 구하라고 했던 건 A의 값을 구하라 했어. 양수 A의 값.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 양수 A의 값은 자, 여기 A하고 A식이 있는 게 이건데, 그쵸? 요거하고 요거랑 지금 어떤 상태야? 같은 상태 아니에요? 왜냐면 A하고 B가 지금 Y좌표가 어때? 서로 같으니까. 자, 이 둘이 같은데 P가 마이너스 4잖아. 여기 P에다 마이너스 4 넣어줄게요. 2의 마이너스 마이너스 4제곱 하고 여기 P에다가도 마이너스 4를 넣지. 마이너스 4 플러스 5제곱 이게 같은 거고, 그럼 여긴 2의 4승이니까 16이 나오고 여기는 A의 1제곱. 따라서 A의 값은 16이다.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문제가 되겠죠. 이번 문제 그림과 같이 실수 t에 대하여 x는 t가 두 곡선과 만나는 점을 각각 p하고 q라고 하고, 자, 요 길이를 ft라고 하겠다고 했어. 자, p하고 q, ft라는 건 p하고 q의 y좌표의 차이고 p하고 q는 둘 다 x좌표가 t니까 p의 y좌표는 2의 t-2제곱 플러스 2가 되고 q의 y좌표는 여기다 t 넣어주면 되니까 1-2분의 1의 t제곱 이렇게 될 것이고, 그쵸? 그럼 2의 t-2제곱 플러스 2-1 플러스 2분의 1의 t제곱 이렇게 되겠네. 그럼 여기가 2의 t제곱 마이너스 2, 얘 먼저 쓸까? 플러스 2분의 1의 t승 플러스 1인데 최소값에 대해서 물었어. 얘가 최소가 되는 거에 대해서 물었는데, 자, 뭔가 역수관계가 보이면 우리 산술기하를 생각해야 되고, 지수는 항상 어때요? 밑이 양수기 때문에 양수의 거듭제곱 항상 0보다 크단 말이야. 얘도 항상 양수고 얘도 항상 양수야. 산술기하, 우리 A도 양수, B도 양수일 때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아 2 루트 AB보다. 이 식이 성립하고, 등호는 언제 성립하지? 등호는 A랑 B랑 같을 때 성립한다. 요까지 기억을 하고 있어야 되지, 그쵸? 그래서 합의 최소값 구할 때 툭 하면 나오잖아. 그럼 여기서 요 아이의 최소값을 한번 구해볼까? 요 아이. 자, 2의 t-2제곱 플러스 얘를 A라고 생각하면 되지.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아 2 루트 둘의 곱. 자, 둘을 곱하면 얘가 2의 t제곱, 2의 마이너스 2제곱. 요거를 이렇게 잡은 거예요. 얘가 A, B는 어떻지? 이거 2의 마이너스 t승이죠. 그쵸? 그러면 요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2 곱하기 루트 여기가 얘는 둘이 역수관계니까 지워지고 얘가 4분의 1이니까 루트 4분의 1. 그래서 여기 2분의 1로 나오니까 얘가 1이 되겠지. 됐나요? 그래서 이것은 얘는 뭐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얘가 1보다 크거나 같은 거야. 얘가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거기다 1을 더한 아이는 2보다 크거나 같아. 그러니까 얘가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거기다 1을 더한 것은 2보다 크거나 같아서 최소값은 얼마가 나오지? 예, 최소값은 2가 나오죠. 그쵸? 그래서 일단은 이 식의 최소값은 뭐다?
2다. 얘는 구해놓을 수 있어. 자, 최소값이 2인 건 구해놨는데 문제는 뭐야? 그때의 t값까지 구하라고 했어. 자, 우리 산술기하. 얘랑 얘를 가지고 썼죠. 자, a 플러스 b는 크거나 같아. 같을 때 최소가 나왔고 뭐보다 크거나 같아? 2루트 ab보다. 자, a 플러스 b가 뭐보다 크거나 같다고? 1보다 크거나 같아. 1보다 크거나 같아서 최소가 1인 거지. 여기서 이 둘의 합의 최소값은. 자, 최소일 때, 자, 등호가 성립할 때 이 둘이 서로 어떻다고? 같다고. 그러면 합이 1이니까 얘도 2분의 1, 얘도 2분의 1로 같은 거 아니야. 그쵸? 그래서 얘도 2분의 1, 얘도 2분의 1이 되는 거야. 자, 얘가 2분의 1이 되도록 하는 t의 값은 2분의 1의 t승이 2분의 1이니까 그때 t의 값은 1이 되겠죠. 그쵸? 맞지? 그래서 그때 t의 값은 1이다. 아하, t가 1일 때 최소값 2를 갖는구나. 자, 문제에서 보니까 t는 a일 때 a가 1, 최소값 b를 갖는다. B가 2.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a 플러스 b는 3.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문제가 되겠죠? 그래서 정답은 5번입니다. 다음 3번 문제입니다. 자, 3번 문제는 자, 어떻게 보면 굉장히 어렵고 어떻게 보면 굉장히 또 쉬워 보이기도 하는 그런 문제야. 자, 조금 쉽게 풀어보기 위해서 쌤이 그림을 조금 크게 그렸어요. 자, 일단 보면 이 직선은 기울기가 2인 직선이지. 그러니까 서로 지금 평행하지. 그렇다는 소리는 평행 이동시켜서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 사실 이 기울기에 굉장히 커다란 의미가 있어요. 기울기가 2라는 것. 자, 어쨌든 이 상태고, 얘는 지금 어떤 평행 이동을 한 관계인지를 살펴보면, 자, 요 그래프 로그 2에 4로 묶어주면 이렇게 되고, 그럼 이거 로그 2에 자, 곱하기니까 더하기로 바꾸면 되지. 얘부터 쓸게요. x-1 플러스 로그 2에 4니까 2 이렇게 볼 수 있잖아. 그치? 그러면 자, 요 그래프를 어떻게 하면 돼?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되는, 그쵸? 그런 관계가 되는 거지. 그럼 자, 요 점하고 요 점하고 관계를 볼 건데, 자, 이거 기울기가 2라 그랬지. 자, 한 직선과의 교점이에요. 자, 요 로그 그래프, 그러니까 서로 평행 이동한 관계인 두 로그 그래프와 하나의 직선하고의 교점인데, 얘 직선 기울기 2라 그랬지. 근데 이거 어떻게 되지? 자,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그러니까 여기 있던 점이, 자, 요 그래프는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평행 이동시켜서 쟤를 만들 수 있잖아. 그럼 원래 여기 있던 점이 x축으로 1만큼, y축으로 2만큼 옮겨진 점이 여기인데, 이게 정확히 이 교점하고 일치해. 왜냐면 얘가 기울기가 2기 때문에. 이해되나요? x값의 증가량분의 y값의 증가량이 기울기인 2가 되는 거잖아. 됐죠? 여기까지? 자, 점의 이름을 A, B, C, D 어떻게 줬었냐면 여기 A, B, CD 지금 일단 이렇게 준 상태고, 색칠한 도형의 넓이를 구해라 라는 건데, 우리 일단 또 어떻게 할 수 있냐면 여기서 요거 요렇게 짜게 요렇게 쪼개서 요 부분을 어디로 옮길 수 있지? 1로 옮길 수 있지. 요 부분과 어디가? 요 부분과 요 부분은 당연히 같겠죠. 이건 평행 이동한 관계이기 때문에. 그치? 그래서 요 부분을 쪼개서 이렇게. 그럼 결국에는 이렇게 곡선 두 개와 직선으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자, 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로 구할 수 있는 거지. 됐죠? 여기까지? 근데 이때 우리 뭘 찾아냈어? 평행사변형의 높이를 이미 찾아낸 거야. 그럼 뭐만 알면 되지? 밑변만 알면 되죠. 그쵸? 저 밑변은 어떻게 생각하면 돼? 자, 이 그래프를 X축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시켜서 이 그래프를 만들었는지를 찾아내면 이 길이가 나오는 게 되겠죠. 그쵸? 이거 X축으로 얼만큼 평행 이동시키면 되지? 나 뭔지 모르겠어. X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했다고 볼까? 그럼 얘는 Y는 2에 X축으로 M만큼 평행 이동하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2x-2m 마이너스 4가 되는데 얘가 이 그래프랑 같아져야 되니까 얘가 뭐가 돼야 되지? 마팔이 돼야 되죠. 요 부분이. 요 부분이 마팔이 되려면 m의 값이 2가 되면 되니까 x축으로 얼마만큼 간 거야? 이만큼 평행 이동한 거야. 그래서 이 길이가 2가 되는 거지. 됐나요? 왜냐면 x축으로만 평행 이동했다고 보면 되잖아. 그럼 이 길이가 2, 즉 이 길이도 2. 아하, 그러면 넓이 어떻게 구해? 평행사변형이고 밑변이 2, 높이가 2가 되는 거니까 넓이는 4구나. 이렇게 구해주면 되는 거죠. 그쵸? 그래서 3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어요. 자, 4번 문제. 다음 그림과 같이 함수가 막 주어졌는데 로그 3의 x 플러스 k 그래프가, 자, 요 그래프가 요 두 그래프랑 만나는 점을 각각 PQ라고 했고, 자, P하고 Q의 x좌표의 비가 1대 3이라고 했으니까, 자, P의 x좌표를 A라고 보면 Q의 x좌표는 3A가 되는 이런 상황이겠죠? 그치? 근데 P라는 점은 누구랑 누가 만나는 거지? 요 그래프하고 요 그래프가 만나는 거니까 요 그래프에다가 P점의 x좌표인 A를 대입한 로그 3분의 1 A하고, 자, 요 그래프에 A 대입한 것과 요 그래프에 A를 대입한 로그 3의 A 플러스 K가 서로 같겠죠? 자, 이렇게 해서 식을 하나 만들 수 있고, 자, Q점의 X좌표는 3A라고 했잖아. 그러면 Q를, 자, 요 그래프에다가 요 그래프에다가 3A를 대입한 값 로그 3의 6-3A 하고 요 그래프에다가 3A를 대입한 로그 3의 3A 플러스 K가 서로 또 같은 거지. 교점이니까. 됐나요? 아, 연립방정식을 풀어서 K의 값을 구해주면 되겠네요. 맞죠?
일단은 우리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항상 연립방정식을 푸는 방법은 가감법 아니면 대입법이야. 한 문자로 정리해서 대입을 하던가 아니면 꼭 문자가 아니더라도 같은 모양으로 정리를 해서 대입을 하던지 빼서 풀던지 뭐 그런 식으로 풀면 되죠. 근데 여기서 우리 뭘 해볼까? 이 부분을 조금 정리를 하면 이게 로그 3의 3 플러스 로그 3의 a 플러스 k 이렇게 되는 거잖아. 이 부분이 이렇게 정리가 되니까 대입법 이용해도 되겠다. 왜냐면 이 부분이랑 어떤 부분이 같죠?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같지. 그럼 얘를 뭐라고 생각하면 돼? 얘가 로그 3분의 1의 a가 되니까 얘를 뭐로 바꿔서 쓰면 되지? 로그 3분의 1 a로 바꿔서 쓰면 되죠. 그쵸? 그래서 이 부분이 이렇게 잡히는 거 아니에요. 맞나요? 그러면 식은 어떻게? 얘랑 얘랑 같다라고 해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겠네요. 다시 여기 다시 옮겨와 보면 로그 3의 6-3a는 밑이 3인 로그로 다 바꿔줄까? 얘는 로그 3의 3이고 이거는 로그 3의 자, 여기 마이너스 1승 했어. 그럼 여기도 마이너스 1승을 같이 해주면 되는 거죠. 그치? 그럼 로그 3의 6-3a 하고 로그 3의 3 곱하기 a분의 1하고 같은 거니까 얘네 둘이 서로 같으면 되겠네. 근데 둘이 같으면 되는데 전부 다 3의 배수니까 3으로 나눠줄까? 얘하고 3으로 나눠주면 a분의 1이 같아가 되고 양변에 a 곱해주면 2a-a제곱이 1, 우변으로 넘겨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2a 플러스 1이 0이니까 a-1의 제곱이 0이 돼서 a의 값이 1이 나와요. 됐죠? 자, a의 값이 1이 나왔는데 우리는 k를 구하는 거니까 여기 자, 구한 a 어디다가 기역에다가 대입해주면 되겠지? 자, a1 대입해주면 1 대입하면 0이지. 1 대입하면 0이네. 플러스 k. 아하. 따라서 k 값은 0이 되겠죠. 그쵸? 따라서 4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3번이 되겠습니다.